작정하고 놓는데 작은 차에서는 이렇게 하면 안 될 건데?
네.
뭐 이런 부분은 좀 아쉽네, 그지?
네, 좀
이렇게 하면 안 되네. 아, 미친놈들이네. 이래도 되는 게 반칙 아니냐? 얘네가 한번 불라고 그러더니 정신을 차렸네. 엔진이 뭔가 막 숨 막혀, 막 가래가 막 끓어, 막 어, 막 어. 이게 무슨 기술인지 모르겠어. 급브레이크 하고 오, 오, 오! 친구잖아. 친구 믿고 그냥 던지는 거야.